우와.
위에다가 mashed potato 덮어가지고 구워내는 거.
Wow.
왜냐면은 이만큼은 끄트머리가 해.
지금? 근데 나 뭐가 좋은지 잘 몰라. Do you know? I don't know too. 이게 다 맛있어 보여. 장모님은 김치 소스를 만들지 않아. 누가 만드냐고? 김치 소스라는 게 없잖아, 우리는. 응, rice noodle. 커리. Buy it. Buy it. Buy. 김치, 이건 뭐야? Bean. 김치맛 bean. 별로 먹고 싶지 않아. 오! 약간 바스크 치즈케이크 재질인데? 미친, 맛있겠다. Oh my god. 그렇게 안 비싸네. 그래, 게다가 이거 프라임 멤버면은 금융마다. 근데 오늘
Mac and cheese 너가 원하는 그런 타입의 mac and cheese인 것 같은데?
Oh, I didn't know it. Oh, what is this? 매드술? 이게 뭐야? 이건 뭐야?
파파잖아.
아니, 이거.
아, 얘?
응. 이게 파파야. 이건 뭐야? 모르겠다.
Chewy texture.
그렇지 않았어. 사실 건가요? 근데 이거 레몬색 좀 귀여운데.
근데 가격이 나쁘지 않네.
가격이 얼마죠? 아, 나쁜데요?
아, 이 정도면 싼지.
아, 4달러가 싼 건가요?
거기 그
아, 봐봐.
더 필요한 거 있으십니까?
진공 포장된 족발. 와, 날짜도 있고.
와.
곰탕 육수.
오.
우와.
양이 많은데?
우와.
어, 곰탕.
우와.
곰탕이다.
우와, 근데
못 구하는 트조의 김밥이 있어요. 이래가지고. 이거 떡볶이 트조도 있네. 그래? 근데 한동안 이거 없어서 못 먹었다며? 트조 김밥. 언니가 추천한 organic protein 초코맛. 아니 박사님이 그 미국 사시는 박사님. 이야오. 카지오 빼빼. 헤어 마스크. 아. 이. 마누카. Honey. 고민이야. 따뜻함을 유지하려면 텀블러에 먹어야 되는데 텀블러는 감성이 안 사니까.
맞아. 다 보내주겠지?
두루두루뚜.
아, 그건 옛날 사람이 아닌데.
두루두루 우리 옛날 사람이잖아.
We need some culturally.
오. Just a cookie. 먹어. 어때? 굉장히 savage해. <laughs> 어떤 반응인지 잘 모르겠는데? 평범하네 생각보다. 그래? 비주얼 너무 많이 했나 보다. 네. 나는 저 프렌치 토스트.
그냥 균일하게 잘 쪼샀다? 잘 쪼샀지. 그냥 균일하게 잘 쪼샀다?
잘 쪼샀지.
무서워.
뭐 웃어?
어, 흐른다잉.
흐른다잉.
아.
베이컨 몇 개였어? 그것은 당신의 착각! 나를 위해 베이컨을 썰어주는 그녀. 좋네. 10 bucks. 10 bucks? You are 그거 사기꾼 영어로 뭐니? Scam 그거밖에 몰라. <laughs> Date scam. I'm not a cheater. Cheater. I'm work you get money. Lego. And her boiling pot.
저기요.
이 큰 접시에 다 담긴 놀라운 일. 여기로 가면 있나요? 직원이 없다는 소리가 있습니다. No. 하지만 불이 켜져 있는걸. 뭐야 이거? 피칸 crunch? 헉, 이렇게 슬플 때가.
진짜. 근데 어플에서는 모션을 취해주세요, 뭔가.
이거 말고?
밥이.
Why?
너무 매워.
아, 그래?
와.
University of Nebraska.
But I'm not sure it's main gate. Oh, there's a Lee Center.
Lincoln. Lid?
There's a Lee Center. The movie poster is placed there.
Ah.
이 조록곰돌이가 진짜 귀엽다. 어, 진짜네.
Master of Agriculture Maize.
근데 yellow gold도 아니고 maize라고 돼 있어.
이게 gold인가?
아, 다른 yellow 그냥 오렌지 같은데.
이게 maize일까? 이게 maize일까?
모르겠어. 그냥 오렌지 같은데?
이게 maize인가?
똑같은 거 아니야?
아, 저것도 있어 근데. 좀 gold인가?
교감한다. More closer, more closer. 아. 용기를 내. 용기를 내. 넌 할 수 있어. 아, 어? 아, 할 수 있어. 아. 어? 진짜? 아. This is good. Are you picturing me?
No, I'm just take a photo of your dishes.
Mm-hmm. That's good.
Coffee.
생일 케이크 고르기. So funny. <laughs> 왜? <laughs> 와, 무엇을 고를까요? 후보 number 1.
For real?
Yes. Number 2. What is the princess thing?
Princess. The way is princess.
Yes, I am.
It's princess.
And maybe that one. Like real American. That's all.
Are you American?
Love is love.
그래도 또 있어. 케이크가.
들어봐줘.
어, 이건 무난한데?
오, 이건 그냥 초코초코하네.
귀여운데?
밑엔 똑같은, 아, 나 봤던 거고.
완전, 슈가 같은 plain한데 그냥?
굉장히
이게 뭐 없잖아. 아니, 2가 없어. 2가 여기 없잖아. 그래서 1 아니면 물음표밖에 없다고. 그래서 뭐 할 건데? <laughs> 골라봐.
나의 선택권을 강요. 왜 나한테 선택권을 강요하냐고.
왜냐면 너가 reuse 할 거니까. 내가 3, 4는 reuse 한다며. What do you want?
미안 number one.
오케이.
물음표가 난다. 물음표 진짜 물음표 그 자체.
이걸 골랐다.
곧 적응이 될 거야. 아주
영상 도대체 언제쯤 만들까 나는? 블로그도 아직 못했는데.
오늘부터 해, 오늘부터.
포카 갖다 줘?
응? 갖다 줄까?
아니, 괜찮아. 어때? 좀 쉬어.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나오는데?
아, 그게 저 접시에서 잘하다가 갑자기 오! 오! 미쳤다! 미쳤다! 언니 뭐 이거 배웠어?
아니?
괜찮은데? 오! 오!
이것 때문에 망했어.
오! 근데 괜찮다 진짜. 하트! 느낌표? 물음표?
느낌표 하려고 그랬는데.
아, 느낌표 그거일걸. <laughs> 느낌표 좋아일걸. 어때?
기다려봐. 말 시키지 말아봐. 망하고 있으니까. 점점 굳으니까 잘 안 된다. 오히려.
말랑할 때 하는 게 맞았구나.
어.
밖에다 두고 왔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오, 완전 잘해. 진짜 이네?
응.
아니, 그 장갑 샀는데?
아, 맞다. 손맛을 느껴봐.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마늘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마늘 싫어. <laughs> 마늘 극혐.
헐, 완전 엄마 같아. 어때?
음.
예.